안녕하십니까, 도깨입니다. 자, 도깨 오프닝 영상 어, 모습이 좀 웃기죠? 어, 바이크 헬멧을 끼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어, 캔암사에서 지금 출시하고 있는 에프 쓰리, 그 다음에 라이커라는 어, 바이크입니다. 아, 바이크 삼륜 바이크죠. 어, 앞바퀴가 두 개, 뒷바퀴가 하나인 삼륜 바이크를 타고 음, 투어를 한번 나가볼까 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생생한 시승기와 그 다음에 이 삼륜 바이크의 감성, 아름다운 풍광 아, 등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또 재밌는 영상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키웠으니까요. 생생한 이 현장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한번 달려보시겠습니다. 빠라바라바라밤 한번 갈게요. 이렇게 저희는 목포로 출발을 합니다. 화창한 날씨에 어, 새로운 또 바이크를 타고 가는 기분이 상당히 좋았는데요. 어, 앞바퀴 두 개, 뒷바퀴 하나, 일반 바이크와는 상당히 차이점이 있죠. 아, 안전을 위해서 바이크를 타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바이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중심도 저중심화 설계가 되어 있고요. 어, 고속 주행에서도 상당한 안정감이 있어서 어, 자동차인데 핸들이 바이크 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에프 쓰리 모델입니다. 아까 라이커는 구백 씨씨, 제, 어, 이 에프 쓰리 모델은 천삼백 씨씨의 모델입니다. 이렇게 해서 목포로 재미있게 여행을 저희는 떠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laughs> 저희는 날씨의 복병을 만납니다. 아, 열두 시 정도인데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잠시 쉬고 있습니다. 아, 뒤에 동생 곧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생이 이 여행을 떠나자고 아이디어낸 동생입니다. 그래도 저희는 힘을 내어서 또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아유, 시골집 한 채 값이네. 삼천만 원이면. 아, 씨.
자, 도끼는 어, 캔암 어, 삼륜 바이크를 타고 전남 목포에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 앞에 서 있는 게 아, 라이커, 뒤에 위치해 있는 게 에프 쓰리입니다. 자, 라이커 모델은 아, 뭐랄까요? 약간 좀 젊어 보이는 스타일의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심플하고요. 음, 어, 뭐랄까, 간결합니다. 이러한 느낌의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에프 쓰리는 웅장하죠. 어, 웅장하고 좀 럭셔리, 좀 뭐랄까 다이나믹하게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구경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차량 가격대도 거의 한 천만 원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확실히 어, 계기판 같은 것도 디지털 계기판화 되어 있고요. 에프 쓰리는요. 어, 라이커 같은 경우는 계기판 같은 것도 보면 아주 심플하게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 라이커가 씨씨로는 구백 씨씨, 뒤에 있는 것은 천삼백 씨씨의 삼륜 바이크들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쪽 광주에서 이쪽까지 오는데 시간대는 좀 고속주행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았어요. 이렇게 해서 목포 쪽을 한번 싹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에는 지금 목포 해상 케이블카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어, 바다에는 이렇게 멋진 목포대교 밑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 짠, 요트 한 대가 열심히 해양 레저학과 친구들 같은데 요트 지금 실습 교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장소 옮겨서 또 여러분들하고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도끼였습니다. 자, 아침 일찍 나와서 오전 내내 어, 캔암 스파이더 아, 어, 에프 쓰리와 라이커를 타고요. 재미있게 유달산, 목포 유달산 winding, 어, 그 다음에 목포 대반동 어, 부터 많은 곳을 돌아다녀 보고요. 어, 일단 또 배가 너무 고파서 목포 북항 쪽에 있는 영신 시유식당 김치찌개 전골로 유명한 맛집에 와 있습니다. 일단 맛있게 음식을 먹고 또 오후 일정을 소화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뭐 전라도에 뭐 참 뭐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 뭐 젓갈부터 꽈리 고추 무침, 그 우리 깻잎, 아, 그 다음에 자반, 새우, 마늘, 장아찌. 식사하시죠. 네. 자, 메인 요리 나왔습니다. 자글자글자글자글 김치 전골. 자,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맛있겠죠?
자, 저희는 식사를 맛있게 하고요. 어, 오후 일정으로 목포에 있는 북항 쪽에 있는 항을 좀 나와봤습니다. 낚싯배들도 상당히 많고요. 어, 또 오랜만에 멋진 바다를 구경하고 이제 오후 어, 귀갓길에 오릅니다. 어, 올라가면서 또 재미있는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자, 재미있게 재미있게 어, 투어를 마치고요. 또 고생한 이 삼륜 바이크 또 깨끗이 목욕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세차장에 왔습니다. 세차장에 와서요. 어, 바이크 두 대, 오, 바이크들이 또 투어 마치고 돌아가는 길인가 봐요. 이야, 재밌었겠네요. 어, 재밌었겠네요. 할리 동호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세차를 깨끗하게 해주고 또 이 고생한 또 바이커들에게 어, 이렇게 고맙다는 인사 의미로 세차를 하겠습니다.